날마다 주님과 함께 위경에서 건지시는 하나님. 시편 107편 19절에서 20절 말씀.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저가 그 말씀을 보내어 저희를 고치사 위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아멘.
시편 107편 19절로 20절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저가 그 말씀을 보내어 저희를 고치사 위경에서 건지셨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의 모든 말씀은 과거의 말씀이 아닙니다. 누구나 다 똑같이 적용되는 오늘의 지금 현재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고통이 있습니까? 어려움이 있습니까? 힘드는 것이 있습니까? 병든 것이 있습니까? 우리는 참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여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도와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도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구하라. 내가 시행하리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고통 중에 있는 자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악한 영에 매인 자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질병에 매인 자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가 그 고통에서 구원하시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쳐주시겠다는 말씀, 살려주시겠다는 말씀, 우리 불가능을 해결해 주시겠다는 말씀이 곧 구하라 주심합니다. 이 말씀을 보냈으니, 성경에 우리에게 주셨으니 내가 직접 사용할 수 있는 것이니 우리는 기도를 사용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기도할 때 응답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고통을 치료하고 해결해서 내게 닥친 영육간의 위경에서 하나님이 건져주시는 축복의 날, 우리는 무시로 기도하고 무시로 감사하고 무시로 하나님 말씀을 내게 보냈음을 깨닫고 그 말씀을 따라서 기도를 쉬지 말며 우리에게 닥치는 수많은 하루도 쉬지 않고 역사하는 마귀 사단 귀신 질병 저주를 기도로 이겨 하나님으로 구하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건짐받는 축복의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